그리고 현재의 지분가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는 규제로 인해서 상당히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분가가 삼전동이 최근에 많이 높아졌어요. 한 육천대에서 높으면 칠천대까지도 바라보고 있는데 아직도 잠실동임에도 불구하고 오천대, 진짜 낮은 경우는 삼, 사천대에도 현재 매물이 있다 보니까 상당히 가격적으로 매력이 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해결사 솔로몬입니다. 자, 오늘은 모아타운 투자자분들께서 눈여겨보시면 굉장히 좋은 지역이 있어서 한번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 그 지역은 송파구 잠실동인데요. 현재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이 지역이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규제 해제도 먼 일은 아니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규제가 해제됐을 경우에 지역성과 입지에 맞춰서 가격적으로 날아갈 수 있는 지역 중에 하나로 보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해당 규제 내용과 더불어서 전반적인 이 지역에 대한 데이터 분석을 해보고 또 어떤 전략으로 접근해야 훌륭한 투자를 할 수 있을지 한번 분석해보고자 합니다. 자, 우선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뭔지부터 한번 살펴봐야 되겠는데요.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현재 서울시 지정되어 있는 지역들을 한번 보면 강남서초 자연녹지지역, 땅 투기를 막기 위해서 그린벨트 지역들을 전부 다 설정을 해놨고요. 또 국제교류 복합지구 및 인근지역, 여기는 영동대로 지하화 및 그 지역 일대의 마이스 산업 개발을 어, 직접적인 호재받을 수 있는 지역들을 다 묶었는데 이 속에 송파구 잠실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같이 묶여있는 지역들을 보면 삼성, 청담, 대치, 강남구 일대죠. 그리고 바로 탄천 건너 있는 잠실동까지 이렇게 총 네 개의 동을 묶어놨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공공재개발 후보지 및 재건축단지, 그리고 신통기획 재개발 후보지, 예정지, 또 공공재개발 신통기획 선정지, 이런 지역들이 어떻게 보면 나라에서 정해준 직접적으로 아주 좋은 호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아주 핵심 투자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너무나 깊게 그 투기 수요가 몰릴 것을 우려한 나머지 어떤 내용이 지금 현재 들어가 있냐면 토지거래 허가를 받아야 되는 토지가 있고요. 주택 같은 경우에는 의무기간 이 년 동안 직접 들어가서 거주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매수하고 나서 전세를 맞춰서 갭 투자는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떤 단점을 가지게 되냐면 단순히 거주해야 되는 의무뿐만 아니라 초기 투자 비용이 너무나 크게 높아진다는 단점이 생겨버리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다세대, 특히나 모아타운 예정지 투자를 할 때는 노후도가 재개발 구역처럼 아주 심하지 않은 지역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투입 금액이 생각보다는 적게 들어갔던 게 현실입니다. 보통은 한 일억에서 높아봤자 핵심 지역들이 한 이억 내외 정도.
이 정도 금액이 투자 적정 금액인데 만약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인 지역을 내가 만약에 들어가서 거주까지 한다. 그러면 최소 현금이 삼억에서 사억, 오억, 육억 무지하게 늘어날 수가 있겠죠. 그 얘기는 곧 투입 금액 대비한 수익률을 굉장히 저해시키는 요인이 된다. 하지만 제가 잠실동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역성 자체가 워낙에 날아갈 지역으로 보이면서도 또 여러 가지 데이터 분석을 해보니까 상당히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입지와 더불어서 데이터 분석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잠실동 저밀도 지역 한번 입지부터 보겠습니다. 입지적으로 봤을 때 지도로만 봐도 굉장히 좋은 입지인 게 딱 드러나죠. 바로 남쪽으로는 잠실 유수지공원과 탄천공원이 붙어 있고요. 또 옆쪽 양옆으로 아시아선수촌 우성 일, 이, 삼 차, 거기다 잠실 우성 사 차까지 곧 재건축이 진행되는 아파트 단지와 맞닿아 있습니다. 다만 위쪽 라인 같은 경우에는 이 잠실 새내역 상권이 굉장히 깊숙이 침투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개발을 하더라도 대규모의 개발보다는 소규모 가로 정비 사업 정도 수준으로 진행이 되리라 보여집니다. 또 바로 동쪽으로는 삼전동이 붙어 있죠. 제가 여러 영상들에서 삼전동 상하단 모아타운 분석을 한번 해드렸었는데 어, 삼전동보다도 현재 그 인지도가 굉장히 높은 게 바로 잠실 본동 쪽이죠. 그래서 그 잠실 본동을 제가 구역계를 한번 짜봤는데 그 구역계가 이런 식으로 현재 분석이 됩니다. 일단은 입지를 보시면 여기가 아시아선수촌이고요. 위쪽으로 한강이 흐르고 일, 이, 삼, 사 단지 재건축한 단지가 쭉 밀집이 되어 있고 또 잠실 우성 사 차 이런 식의 아파트 촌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어, 녹지 비율 높고 간선도로 널찍널찍하고 아파트로 지어지기만 하면 정말 좋은 입지임은 부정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저밀도 지역들을 제가 총 다섯 개 구역으로 한번 쪼개서 분석을 해봤고요. 이 다섯 개 구역계들이 뭔가 노후도가 안 맞거나 혹은 동의율이 잘 안 나올 만한 지역들은 사실 본격적으로 추진을 하면서 언제든지 정비 전문 업체를 통해서 조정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예시로만 한번 보시면서 오늘 데이터 분석을 한번 볼 필요가 있겠어요. 일단 노후도부터 보겠습니다. 노후도 같은 경우에는 어, 두 가지를 봐야 되는데 첫 번째로는 모아주택 모아타운으로서의 노후도겠죠. 그래서 그 기준으로 이십 년 차를 잡고 있는데 이십 년 기준에서의 오십 퍼센트 내지 오십칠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모아타운은 오십 퍼센트고 모아주택은 오십칠 퍼센트죠. 이 해당 노후도만 뛰어넘으면 진행 추진 시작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다 보시면 되겠는데 각 구역구역별로 봤더니 대부분 육십 퍼센트대고요. 한 개 구역만 이런 식으로 사십 퍼센트대로 나타나는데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구역계 조정을 통해서 여기를 이쪽으로 좀 넣고 빼고 이런 식으로 구역계 조정을 하면 여기 역시 기준 노후도 정도는 충분히 어, 달성할 수 있으리라 보여집니다. 다만 이제 두 번째 노후도 기준은 육십칠 퍼센트 그리고 삼십 년 차라는 기준에서 도정법상 재개발 노후도가 되느냐 여부를 봐야 되는데 이 부분은 사실 아직도 한참 세월이 걸릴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역시 삼전동과 동일하게 노후도 면에서 봤을 때 모아주택 모아타운 외에는 갈 수 있는 대규모 사업은 없을 것 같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토지 등 소유자에 대한 비율을 봐야겠는데요. 그 이유는 간단하죠. 추진 시작해서 단순히 후보지 선정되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조합 설립 인가까지 받으려면 상당히 까다로운 동의 요건들을 전부 다 충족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허들 중에 하나가 토지 등 소유자 대비해서 팔십 퍼센트, 이 굉장히 높은 비율 충족을 해야 되는데, 다세대 소유자 분들께서는 대부분은 동의한다라는 전제하에 토지 등 소유자 수에 대한 비율을 한번 준비를 해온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다세대 소유자만 동의를 하더라도 여기 있는 팔십 퍼센트 선은 충분히 넘기고도 남을 정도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두 번째 허들이 또 있죠. 토지 면적 대비해서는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가 있어야 두 번째 허들을 넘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찬성을 많이 하시는 다세대 조합원들께서 가지고 계시는 토지의 면적이 얼마나 되느냐, 그 비율을 한번 산정을 해봤더니 상당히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 지역이 삼전동보다도 오히려 다세대 조합원이 가지고 계시는 땅의 면적이 굉장히 넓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즉 다세대로 이미 쪼개기가 된 상태에서 노후된 그런 지역이다라는 게 드러났다는 거죠. 그래서 그 비율을 봤을 때 지분조합원의 토지 비율이 팔십 퍼센트를 넘어가는 지역도 있었고요. 대부분은 다 칠십 퍼센트까지 근접을 했습니다. 일부 지역이 좀 낮다 하더라도 이 육십 퍼센트라는 수치도 사실은 현재 모아타운 추진하고 있는 지역 중에서는 굉장히 높은 수치입니다. 자, 그래서 이 지역은 사실 진행을 시작하게 됐을 때 동의서 받는 데는 상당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일차적으로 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단독 다가구 소유자 분들께서 반대하시는 가장 큰 이유는 내 땅만 갖고도 개발할 수 있는데 굳이 이 넓은 땅을 같이 개발해서 아파트 한두 채 받고 끝내는 게 아깝다는 생각 때문이겠죠. 자, 그 부분 때문에 통건물 가지신 분들이 얼마만큼의 땅을 개별적으로 가지고 계신지 파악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봤을 때 전부 다 육십 평대 넘어가는 큰 땅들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 통건물 소유자분들께서 동의를 하시기는 그렇게 녹록치는 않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지역의 아주 핵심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여태까지 제가 전부 다 장점만 설명을 했었는데 그 단점을 한번 보자면 이 잠실동 일대 그리고 송파구에 있는 저밀도 주거지역의 특징이 이종 일반 주거지역 땅에서 다세대를 신축을 하는데 일종의 특혜를 받았었던 지역들입니다. 그래서 보통의 서울시 내의 이종 땅들은 다세대 지을 경우에 맥시멈 용적률을 찾아 먹어봤자 이백 퍼센트인 경우가 거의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이 지역들 같은 경우는 보시면 평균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를 훌쩍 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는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용적률을 허가받았었던 지역이기 때문에 평균 용적률로 봤을 때 이백 퍼센트를 넘어서서 형성되고 있다. 그 얘기는 즉 어, 아파트로 따졌을 때 보통 이제 중층 아파트 재건축이다라고 하면 용적률이 한 백육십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 정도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은마 아파트가 한 이백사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잠실 오 단지가 한 백칠십육, 백칠십팔 요 정도가 되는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런 재건축 아파트 단지보다도 현재 용적률이 높게 형성되어 있는 지역들이 있다는 거죠. 자, 그랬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일반 분양분이 많이 줄어들게 되는 결과를 나올 것이고, 그렇게 됐을 때는 사업성이 전반적으로 조금은 떨어질 수는 있겠으나 이 줄어드는 일반 분양분이라고 하더라도 무지하게 비싸게 분양할 수 있는 지역에서는 사업 진행하는 데서는 큰 무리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마지막으로 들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실거래 가격들 한번 볼 텐데요. 일단은 지도상으로 거래된 건수를 삼전동하고 한번 비교만 해보더라도 눈에 확 보입니다. 뭐가 보이냐면, 아, 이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다 보니까 거래량 자체가 올 한 해 동안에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만 이루어졌다. 삼전동 같은 경우는 상단이고 하단이고 할 거 없이 이 모아주택 모아타운이 추진되면서 상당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들어가셨고, 또 그만큼 가격도 상당히 많이 끌어올려졌겠다라고 파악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잠실동 같은 경우는 보시면 보이는 대로 한 열 건 내외 정도, 그 정도의 거래량이 있었고, 어, 또 해당 거래들 지분당 가격을 한번 파악을 해보면 대지권 면적당 평당 한 육천대, 그리고 평당 한 오천 후반, 또 평당 한 오천 초반, 조금 싸게 되는 거래들이 평당 어, 삼천대에도 거래가 있었네요. 자, 이 지역들 거래가 현재 삼전동 지분가와 큰 편차가 없다라고 여겨집니다. 자, 그런데 입지적으로 봤을 때 잠실이 조금 더 저는 위에 있다고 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구역과 또 추진이 적극적으로 되지 않는다는 점, 이런 점으로 인해서 가격적으로 많이 눌려있구나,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되더라고요. 자, 오늘 살펴본 내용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살펴본 잠실 본동은 일단 입지적으로는 최고의 입지를 자랑한다. 어, 모아타운 추진 지역 중에서 잠실동과 비견될 만한 지역을 꼽아보면 뭐 이를테면 반포일동이나 역삼동 일대, 혹은 양재동, 개포 사동, 그리고 뭐 대청마을 이런 지역들이 있을 것 같은데, 잠실 본동 역시 그에 뒤지지 않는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는 지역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의 용적률, 전반적인 현재 평균 용적률이 상당히 높음에도 불구하고 초고분양가로 인해서 이것을 다 해소할 만큼 그 정도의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는 지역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 노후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 노후도가 높으면서 장점이 뭐냐면 다세대 위주의 노후도가 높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노후도가 재개발로서의 육십칠 퍼센트 노후도에는 한참 못 미쳐도 모아주택 모아타운을 위한 이십 년 기준 오십 퍼센트 및 오십칠 퍼센트 이 노후도는 차고 넘칠 정도로 차 있으면서, 또 두 번째로는 다세대 비중이 높기 때문에 초기 동의율 받기에 상당히 유리한 측면이 있다. 그 초기 동의율이라고 했을 때는 구청 공모 방식은 토지 등 소유자의 삼십 퍼센트, 그리고 주민 제한 방식으로 갔을 때는 토지 면적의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 이 부분을 다세대 위주로서만 충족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큰 지역이다. 장점이겠죠.
그리고 현재의 지분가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라는 규제로 인해서 상당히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분가가 삼전동이 최근에 많이 높아졌어요. 한 육천대에서 높으면 칠천대까지도 바라보고 있는데 아직도 잠실동임에도 불구하고 오천대, 진짜 낮은 경우는 삼, 사천대에도 현재 매물이 있다 보니까 상당히 가격적으로 매력이 있다. 다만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특성상 전세를 맞출 수가 없습니다. 최소 매수하고 이 년 동안은 들어가서 거주를 반드시 하셔야 되기 때문에 투입 금액은 삼전동의 두 배보다도 더 들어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억대, 오억대, 육억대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을 접근하시는 분들은 전략을 갭투자보다 일단 초기에 이 년 거주하는 전략으로 짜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나중 가서 일 주택으로서 양도세, 비과세 받으시려면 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이 년 거주를 꼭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잠실동 같은 경우는 최근에 있는 좀 정부 보증의 저리 대출들, 특례보금자리론이라던가 이런 대출들을 활용해서 어, 최대한 담보대출을 끌어다 쓰면서 우선적으로 이 년 거주를 하시고 그 이후에 전세를 맞추는 형태로 전략을 좀 짜서 투자하시면 그 결과가 상당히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여기까지 잠실 본동 모아타운 분석 마쳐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부동산해결사 솔로몬이었습니다.